예. 예, 오피스텔 현관문, 현관 보조키 설치입니다. 잘 잠기고 잘 열리고, 예, 열렸고, 잠겼고, 예, 잘 잠겼고요. 어머니, 한번 열고 닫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. 예, 밖에 나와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, 어머니.
키가 있어야지.
키 있지요?
아, 있네.
예. 예. 그럼 열린 거고, 잠긴 거고. 예. 아니, 그럼 열린 거고.
이거 이거
아니, 우측을 하고 중앙으로 빼고, 그렇죠. 예, 예, 예.
할 줄 알아야지 되는데. 저는 사용해봤어요. 이거는.
예, 그럼 열린 거고. 예.
이렇게?
잘 되시죠?
예, 예, 예.
예.